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백년트랩입니다. 어, 현장에 갔다가 총무님하고 다시 한번 어, 뭔 테스트를 하려고 그랬냐면요. 어, 연기가 저희 트랩을 통과를 하는지 안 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고요. 어, 우리 뱀님들도 어, 우리 회원님들 잘 좀 봐주시고요. 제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연기를 주입을 시켰는데요. 자, 잘 봐주세요. 뭐 유튜브라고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. 안에 지금 연기가 가득 찼죠? 자, 연기 올라오나요? 자세히 좀, 어, 어, 팀장님 자세히 좀. 연기 올라오나요? 안 올라오죠? 안 올라오죠? 자, 연기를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어, 믿고 한번 해볼 수 있는 거고요. 자, 다음 테스트 다시 한번 해보, 해보겠습니다. 자, 어린이날 저희는 어, 저희 집안에는 어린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 팀장님도 어, 얘가 지금 성인이 됐죠. 그래서 뭐 특별히 어, 지금 뭐 어린이가 없기 때문에 집에를 빨리 <laughs> 갈 필요가 없죠. 자, 연기가 올라가고 있죠. 보이시나요? 자, 그럼 자세히 좀 보세요. 자세히. 자, 연기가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. 안 올라오죠. 연기를 빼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저희가 어, 차주에 차주에 어, 재난 재난 마크를 저희가 접수를 해서 어, 어, 획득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어, 이달 오월 말경에 저희가 어, 시험 성적서를 받을 예정이고요. 우리 지금 현재까지 저희한테 접수된 팀장님들 이 실험을 믿으시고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음, 열심히 해주시고 어, 제가 오늘 전번에 게스트하우스 우리 김종민 씨하고 어, 트랩을 설치하고 왔는데 너무너무 만족스럽다고 어, 전화번호 주소를 주셨는데 오늘 어린이날인가 지금 전화를 안 받으세요. 자, 뭐 전화 오겠죠. 그래서 어, 저희 백년 트랩은 한번 설치하러 가면 반드시 소개권이 연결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왜 소개를 해줄까요?
뭐 우리 팀장님들이 멋있어가지고 해드릴까요? 그런 거 아닙니다. 트랩이 좋기 때문에. 그리고 아까 제가 보충 설명해 드리겠는데요. 그냥 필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이중 브라켓 어디 가서 자신 있게 말씀하시고요. 물이 젤 수, 물이 절대 셀 수 없는 이중 브라켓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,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 고용 창출에 크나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. 자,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